2025년 8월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에 깊은 인상을 남길 한편의 드라마 같은 순간이 펼쳐지고 있다. 무대 위 조명보다 더 눈부신 존재감으로 트로트계를 넘어 전 국민의 가슴을 울리는 이름, 바로 천록담, 천록댐. 그의 이름 석자만 들어도 심장이 요동치고 노래 한 소절에 눈시울이 붉어지는 이들이 생겨난다. 이번 달, 천록담은 단순한 인기 가수라는 타이틀을 넘어 장르의 경계를 초월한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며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가 이룬 것은 단순한 성적이 아닌 트로트 역사상 누구도 도달하지 못했던 정점이다. 매월 수많은 아티스트들이 도전장을 내미는 DC 트렌드의 트로트 남가수 인기 투표에서 천록담은 131.768표라는 경이적인 숫자로 정상을 거머쥐며 역대급 기록을 새로 썼다. 그러나 이 결과는 우연이 아니다. 그 뒤에는 음악을 넘어 하나의 문화운동처럼 성장한 팬덤, 러브 천록담의 치밀하고 뜨거운 열정이 있었다. 이들의 응원은 단순한 클릭 몇 번이 아니라 사랑과 헌신으로 빚어진 거대한 물결이었다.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받고 그의 무대에서 꿈을 꾸는 이들은 마치 하나의 공동체처럼 뭉쳐 천록담의 비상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다. 천록담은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한 시대의 감성을 대표하는 존재가 되었다. 그의 노래는 추억을 끌어올리고 미래를 상상하게 하며 사람들 사이에 잊고 있던 온기를 되살려낸다. 그리고 지금 이 전례 없는 스타의 비상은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 전역으로 뻗어나가고 있다. 뜨거운 여름의 중심, 8월을 상징하는 이름이 있다면 단연 천록담이다. 그의 존재는 계절의 열기보다 더 뜨겁고 팬들의 마음을 뒤흔드는 파장은 날이 갈수록 더욱 거세지고 있다. 지난달 DC트렌드가 주최한 2025년 8월 트로트 남자 가수 인기 투표에서 그는 131.768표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1위에 올랐다. 이 수치는 단순히 많은 표를 받은 것이 아니라 트로트계의 지형을 바꿔놓은 역사적 전환점으로 평가된다. 결과가 발표되자마자 온라인은 순식간에 들끓었다. SNS 타임라인은 천록담의 이름으로 도배되었고 주요 커뮤니티마다 그의 이야기가 헤드라인을 장식했다. 팬들은 기쁨에 눈물을 쏟았고 대중은 경이로움 속에 그의 성과를 주목했다. 별표 별표. 그는 이제 단지 가수가 아니다. 문화다. 별표 별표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의 영향력은 음악을 넘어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 퍼져나가고 있다. 실제로 수많은 네티즌들이 남긴 댓글은 천록담에 대한 애정과 자부심으로 가득했다. 트로트를 다시 듣게 만든 장본인, 감성의 황제, 대한민국이 낳은 보물이라는 극찬이 쏟아졌고 일부 팬들은 그를 트로트계의 BTS라 부르며 세계적인 확장 가능성까지 거론했다.
무명의 시절을 딛고 정상을 향해 달려온 그의 여정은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라 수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현실 속 성장 서사다. 그리고 지금 그 여정은 대중의 응원이라는 날개를 달고 더욱 높이 날아오르고 있다. 천록담의 눈부신 1위 달성 이면에는 결코 간과할 수 없는 별표 별표 강력한 팬덤 러브 천록담 위 헌신과 전략이 있었다. 이들은 단순히 노래를 좋아하는 팬의 수준을 넘어 하나의 정예 조직처럼 치밀하고 체계적인 움직임으로 천록담의 성공 신화를 만들어냈다. 투표가 시작되자마자 팬덤은 분 단위로 전략을 공유하고 표 집중 시간을 분석하며 마치 선거운동을 방불케 하는 캠페인을 전개했다. 무엇보다 이들의 진가는 지속성에 있었다. 단발적인 열기가 아닌 매일같이 이어지는 유기적인 활동이 천록담을 정점으로 밀어올리는 가장 강력한 추진력이 된 것이다. 전국 각지에 자체적으로 제작한 홍보물과 응원 배너가 등장했고 카페, 지하철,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 자연스럽게 천록담이라는 이름이 퍼져나갔다. 심지어 해외 거주 팬들까지도 시차를 고려해 온라인 인증 릴레이에 참여하며 글로벌 팬덤의 가능성까지 보여주었다. 팬덤 내부 관계자는 우리는 단순히 좋아서 응원하는 것을 넘어 천록담이라는 아티스트가 세상에 더 많이 알려지는데 사명감을 느끼고 있다 며 팬덤 문화 그 이상의 움직임이라고 강조했다. 그들의 응원은 소극적인 지지가 아니라 공감과 신념에서 출발한 집단적 문화행동에 가까웠다. 실제로 이들은 사회적 이슈에 기부하거나 천록담의 이름으로 봉사활동을 펼치는 등 아티스트의 가치와 연계된 긍정적인 사회 파급 효과도 만들어내고 있다. 결국 러브 천록담은 단순한 팬클럽이 아닌 하나의 문화현상이자 K-트로트 시대를 이끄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으로 자리매김했다. 이들의 뜨거운 연대는 천록담의 음악이 닿는 범위를 확장시키는 동시에 더 많은 이들이 그의 진가를 깨닫게 만드는 선순환을 이끌고 있다. 천록담의 존재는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라는 정의로는 부족하다. 그는 전통의 깊이를 품은 목소리로 시작해 현대적인 감성과 세련된 무대 연출로 시대의 흐름을 선도하는 아티스트로 거듭났다. 이처럼 과거와 현재를 유려하게 잇는 그의 음악은 젊은 세대에게는 신선한 충격을, 중장년층에게는 깊은 향수와 위로를 선사하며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의 힘을 지니고 있다. 그의 노래는 단지 귀를 즐겁게 하는 소리가 아니라 마음에 잔잔히 스며드는 이야기다. 한음 한음의 감정이 녹아있고 가사 한 줄 한 줄에 삶의 온기가 담겨있다. 그래서 그의 무대를 보는 순간 관객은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서 함께 느끼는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된다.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 압도적인 존재감을 내뿜지만 무대 밖에서는 따뜻한 눈빛과 소탈한 미소로 팬들의 일상에 다가서는 그. 이 극적인 온도차는 천록담이 단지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서 사람들에게 믿고 따를 수 있는 인물로 각인되게 만든다. 그의 영향력은 점차 음악계를 넘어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전반을 흔드는 중심축으로 확장되고 있다.
예능에서는 위트 있고 진정성 있는 입담으로 시청자의 웃음을 유도하고 드라마 OST에서는 감정을 극대화시키는 보컬로 극의 몰입도를 높이며 광고계에서는 브랜드 이미지를 상승시키는 핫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실제로 방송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천록담이 출연하면 시청률이 오른다 는 말이 공공연히 회자될 정도다. 이러한 현상은 음악 플랫폼에서도 여실히 드러난다. 그의 과거곡들이 다시금 차트에 진입하며 역주행 신화를 쓰고 있으며 출시되는 신곡마다 실시간 차트 최상위권에 오르는 것은 이제 더 이상 놀라운 일이 아니다. 여러 브랜드들이 앞다투어 협업을 제안하는 것은 물론 그가 입는 옷, 사용하는 제품, 머무는 장소까지 모든 것이 이슈가 된다. 천록담은 이제 하나의 트렌드이자 콘텐츠 그 자체가 되었고 그의 등장은 그 어떤 무대든 특별한 순간으로 바꿔놓는다. 천록담의 눈부신 현재는 멈추지 않는다. 그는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도전을 향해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그 여정은 팬들의 기대감과 함께 더욱 커져가고 있다. 오는 9월 단독 콘서트 별표 별표 천의 목소리 록담의 밤 별표 별표를 앞두고 있는 그는 무대 위에서 노래만이 아닌 진심을 나눌 준비를 하고 있다. 이번 공연은 단순한 음악 이벤트가 아니다. 오랜 시간 천록담을 지켜봐온 팬들과 서로의 이야기와 기억을 나누는 특별한 밤. 그 자체가 한편의 서사시로 완성될 예정이다. 무대에서 울려 퍼질 목소리는 단지 한 명의 가수가 아닌 수많은 사람들의 감정과 추억을 담은 공명이 될 것이며 콘서트가 끝나는 그 순간까지도 관객들은 천록담과 하나로 연결된 감각을 잊지 못할 것이다. 그의 음악은 늘 그렇듯 단 한 사람도 소외시키지 않는다. 뿐만 아니라 그는 연내 발표될 정규 앨범을 통해 또 한 번 놀라운 변신을 예고하고 있다. 이번 앨범에는 해외 아티스트들과의 협업곡이 다수 포함될 예정으로 한국을 넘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천록담의 이름이 더욱 강렬하게 각인될 전망이다. 새로운 장르와 사운드를 아우르는 실험적 시도가 더해지면서 그가 걸어가는 길은 점점 더 넓어지고 있다. 더 이상 트로트라는 경계에 갇히지 않는 그만의 독보적인 음악 세계가 탄생하고 있는 것이다. 천록담은 단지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로 남지 않는다. 그는 시대와 세대, 감성과 열정을 잇는 다리이자 음악을 통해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따뜻한 목소리의 주인공이다. 그리고 그 곁에는 언제나 그를 믿고 함께 걸어온 팬덤, 러브 천록담이라는 이름의 견고한 사랑이 있다. 이들의 존재는 단순한 지지 이상의 힘으로 작용하며 천록담이라는 예술가를 더욱 단단하게 빛나게 만든다. 2025년 8월 대한민국 트로트는 다시 한번 뜨거운 심장을 뛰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중심엔 언제나 그렇듯 천록담이 서 있다. 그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새로운 바람이 불고 노래가 울려 퍼지는 곳마다 감동의 물결이 번져간다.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노래로 진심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천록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종 흰바이스, 중요 참고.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저희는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저희에게 연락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